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으로부터 국제장애인 e스포츠 연맹 회원 일동이 제21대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무대 오른쪽 상단에 있는 태극기를 향하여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희생하신 민주선열들과 그리고 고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국제 장애인 e스포츠 연맹과 함께해서 조금 그렇겠지만 먼저 혁신 리더 포럼 서쌍원 중앙회장님으로부터 오늘 지지선언 전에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인사말을 듣는 순서를 먼저 갖겠습니다. 서쌍원 회장님 올라오시죠. 이건가?
갑자기 대본에 없는 또 인사말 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쌍원입니다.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잡아도 되는 건가요?
네, 괜찮습니다.
네. 누군가에게 그 가슴을 내어주는 일은 그 사람의 고통을 나눠 갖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다가가서 등 받쳐주고 무릎 내어주는 그게 함께 가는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혁신 리더 포럼도 난국, 시대의 난국에 처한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한마음 한뜻 한 의지를 가지고 이재명 우리 민주당 대통령 후보를 적극 지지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상원 혁신리더포럼 중앙회장님으로부터의 인사말이었습니다. 36년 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 25살의 변호사로 처음 성남에 개원할 때 그의 책상에는 이런 글귀가 써 있었습니다. 돈을 보고 변호하지 않고 사람을 보고 변호하자. 이익을 추구하며 변호하지 말고 정의를 위해서 변호를 하자라는 그 글귀를 새겼던 약관 25살의 청년 이재명이 이제 36년 만에 두 번째 대한민국 대통령에 도전하는 그러한 이제 한 달 정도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새로운 제민주 4기 정부를 위해서 혁신 리더 포럼 서상원 중앙회장님과 회원들이 지지선언하는 이 자리가 됐습니다. 다음은 선언문을 읽는 순서를 여러분들이 무대에 올라오셔가지고 함께 하겠다고 합니다. 일단 선언문 읽으실 분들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혹시 분 나누신 분들
e스포츠 먼저 안 하시나요?
뒤에 걸 바꿔야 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현수막이에요.
이게 이 프로젝션이 블랙이 안 돼갖고 지금 e스포츠를 먼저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명확히 올려드려요.
혁신리더는 현수막이 달려 있어요.
현수막이에요.
예.
저기 안 바뀐다고?
아니, 블랙을 딱 하고 올려야 되는데 이게 그 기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껐다 키면 한참 걸려갖고 그래서 e스포츠 먼저 하고 이거 끄고 혁신리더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e스포츠는 나와서 사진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거 들고 나와서 지지선 예, 그럼 먼저 하고
예.
아니, 지금 그대로 하고 사진 찍자 이게.
네.
다시 알려주면 그때 드릴게요.
사진만 찍고 예, 종영.
자, 먼저 국제장애인 e스포츠 연맹에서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선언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스포츠 연맹에 대한 지지를 하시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역사 이래 처음 하는 지성명이라 조금 복잡합니다.
무대 쪽으로 바짝 좀 더. 그래야 위로 올라가는 사람들하고 같이 찍지 떨어지면 안 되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laughs>
됐나?
자, 국제장애인 e스포츠 연맹에서 먼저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선언 사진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파이팅. 이재명 대통령.
자, 국제장애인 e스포츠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파이팅!
이재명 화이팅을 연호하고 있는 국제장애인 e스포츠 연맹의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선언이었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혁신 리더 포럼이 이재명 지지선언을 두 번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대한민국, 이제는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대통령 대선 예비 후보가 이제 본격적으로 많은 지지자들에게 지지선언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2층에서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선언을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그러면 아까 그 세레모니처럼
혁신 리더 포럼 내용 듣도록 하겠습니다.
혁신 리더 포럼 회원들이 나와서 선언문을 읽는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줄은 맞춰서 씁시다. 그래도 하나 없어요?
아니, 여기서부터 차례로 읽으면 마이크가 왔다 갔다 하잖아.
자, 다음으로는 혁신 리더 포럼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선언을 두 번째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차례 갑시다.
자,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대회의실 오후 2시에부터 본격적으로 지지선언을 잇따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저 아니 선언문 읽잖아. 사진
자, 혁신 리더 포럼의 지지선언문을 먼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끝나면. 혁신과 통합 성장의 미래로 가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혁신리더 포럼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 2024년 12월 3일 대한민국은 검찰 출신 윤석열 대통령의 반헌법적인 비상계엄 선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우리 대한민국은 국회를 침탈하려는 계엄군을 필사적으로 막아내며 계엄 해제를 이루었습니다.
어둡고 가슴 떨리던 계엄의 밤 이후 2030 청년들이 주축이 된 122일간의 빛의 혁명으로 윤석열 파면이라는 또 한 번의 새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격동하는 국내외 정세 속에서 정치, 경제, 외교, 국방, 사회, 문화 등 전 분야에 걸쳐 시련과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삼아 대한민국의 위상을 바로 세울 수 있는 6월 3일 조기 대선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이재명 예비 후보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복원과 조희대 대법원장 등의 사법 카르텔에 의해 훼손된 헌정 질서를 회복하고 혁신 성장을 통해 국민 통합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지도자입니다. 또한 실용, 행정 능력, 청렴 등의 뛰어난 자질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 인권변호사를 시작으로 성남참여연대 집행위원장과 성남시립병원 설립추진위원회 공동대표를 역임하는 등 시민사회운동에 참여하였습니다. 2010년 성남시 시장에 당선된 후 전임 한나라당 시장의 악성부채 약 6천억 원을 해결하는 등 탁월한 행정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후 경기도지사로 재임하면서 도내 계곡에 설치된 주변 상가의 불법 시설물을 원칙에 따라 강제 철거하고 코로나19 집단 감염 초기에 엄정한 행정집행을 하는 등 일관된 원칙을 수행하고 능동적으로 개혁과 혁신을 일으키는 리더로서 자질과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면모는 더불어민주당이 주축이 되어서 계엄을 해제하는 과정에서도 열심히 드러났습니다. 윤석열의 계엄 선포 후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이재명 TV 라이브를 통하여 국회의원님들과 시민들의 국회의사당으로 모이도록 하였고, 당대표로서 냉철한 판단과 행동하는 리더십은 이런 위법한 비상계엄을 막는 데 큰 동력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적임자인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가 제21대 대통령에 반드시 당선되어야 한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재명 예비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한 바입니다. 2025년 5월 6일. 참가자도 다 불러야 되나요?
그냥 읽으세요.
참가자 서쌍원 혁신리더 포럼 중앙회장, 정세장 경기혁신리더포럼 상임대표, 지청수 시흥혁신리더포럼 대표, 재경 광주향우회 수석부회장, 임석훈 광주 전남도 시도민회 수석부회장, 윤선혜 안산혁신리더포럼 공동대표, 김대영 남양주 혁신리더포럼 공동대표, 정영주 강북혁신리더포럼 공동대표, 김재봉 군포혁신리더포럼 공동대표, 온현종 하남혁신리더포럼 상임대표, 신성식 화성혁신리더포럼 상임대표, 김승기 남양주 혁신리더포럼 실천위원, 김정미 군포혁신리더포럼 사무처장, 이현중 부천혁신리더포럼 고문.
네, 차렷 경례. 이상으로 <clears throat> 선언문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퍼포먼스 하겠습니다. 퍼포먼스.
퍼포먼스.
한번 파이팅 한번 하고.
그거 아까 그 손, 그 피켓 들고.
자, 다음은 혁신 리더 포럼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선언 퍼포먼스를 먼저 하겠습니다. 네, 전체 e스포츠와 혁신 리더 포럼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선언을 공동으로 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맞춰갖고 이렇게 쭉 이렇게 좀. 예. 저쪽으로 조금 더 옮겨주세요. 예.
어디요? 잘 맞아요?
조금만 더 옮기십시오. 이쪽으로. 예, 예. 예, 그 정도 돼요.
자, e스포츠와 혁신 리더 포럼이 공동으로 이재명 대선 후보 지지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